쓴 꽃이라는 시인데요. 이 시가 의미하는 바는 의미와 가치가 언제 생겨나는가 하는 겁니다. 의미와 가치는 혼자서 부른다고 생겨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부를 때에 상대방이 응답하면 거기에 의미와 가치가 생겨납니다. 의미와 가치가 발견되고 실제로 구체적으로 형상화되는 것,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부르는 행동과 그 부름에 응답하는 것을 통해서 의미와 가치가 발생한다고 했습니다. 거의 모든 사람이 자신이 누군가를 불렀을 때에 응답하지 않으면 다 기분을 나빠합니다. 그렇죠? 내가 뭐 얘기할 게 있어도 불렀는데 대답을 안 해. 모른 채 해. 그러면은 내가 무시당했다라는 모멸감이 생기죠. 그러면은 화가 납니다. 근데 그런 일이 어쩌다 한 번이면 아이고 못 들었는가 보다 하지만 자꾸 반복되면 어떻습니까? 사실은 그러면 관계가 맺어지지를 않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부르는 일에 내가 주체가 되면, 내가 불렀을 때 그런 일들이 일어날 때는 굉장히 예민합니다. 왜? 내가 지금 그 일을 하고 있으니까. 근데 반대로 내가 그 대상이 되면 어떻습니까? 사실은 무감각해지고 무책임해지고 사실은 그 일에 대해서 나는 모르니까 알아서 하라는 그런 식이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굉장히 자주 저지르는 실수 중에 하나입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너무 많은 일을 하다 보니까 어쩌다가 실수해서 한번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할 때하고 굉장히 비슷합니다. 기도도 주로 어떻습니까? 일방통행일 때가 많죠. 하나님 앞에 내 필요한 거 보따리 잔뜩 싸갖고 와서 휙, 물론 이제 하나님 던지라고 하긴 했습니다만 맨날 그것만 하고 투척만 하고 나는 가버립니다. 하나님이 나한테 뭐라고 응답하실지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는 거하고 비슷한 상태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제직 세미나를 오늘 저녁부터 제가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제직은 어떤 사람들인가? 제직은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몸으로 세우신 교회에 필요한 재정과 교회가 섬겨야 될 일에 그 사역을 감당하도록 부르신 일꾼들이 제직입니다. 그래서 우리 총회 헌법에는 교회의 직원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교회의 직원, 제직은 모두가 다 교회의 직원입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구원하시고 또 구원을 이루어가는 사역을 하기 위한 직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직원 채용을 어떻게 하시나? 우리한테 이력서 받아가지고 이거 할만하나 안 할만하냐 다 체크해보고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죠. 물론 오늘 아브라함 이야기를 통해서 그걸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1절을 다시 한번 더 읽겠습니다. 1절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브라함이 되기 전에 이름이 아브람입니다. 그렇죠? 한자가 짧죠. 원래 짧은 데서 길어지는 게 이게 정상인 겁니다. 아브람이었을 때 얘기입니다. 아브라함은 자기 자신의 의지가 아니라 사실은 아버지 데라 때문에 이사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어디에 그게 나올까요? 우리가 오늘 읽었던 본문 바로 앞에를 한번 보십시오. 11장 30절 31절. 31절과 32절이네요. 바로 앞에 안장 앞입니다. 11장 31절과 32절 같이 읽겠습니다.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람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데라는 나이가 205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아멘. 여기 보니까 누가 이사 가자고 한 겁니까? 아브라함이 가자고 했습니까? 데라가 가자고 한 겁니다. 데라가 자기 식솔들을 전부 이끌고 이사를 가게 됩니다. 그때 이사 갈 때 데라 나이가 보니까 상당히 됐었는데 죽은 나이를 보니까 205세에 하란에서 죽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곳은 어딘가 하면 하란에 있을 때 아브라함을 불러가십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데라는 어떤 사람이었을까? 여호수아 24장 2절을 보면 그 데라에 대해서 여호수아가 이렇게 얘기한 장면이 나옵니다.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기 다른 신들을 섬겼다라는 말은 그냥 여러분들처럼 야 오늘 주일이다 가서 예배드리자 이런 섬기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에 섬겼단 말은 아주 직업적으로, 그러니까 저처럼 뭐 목사였든지 아니면 그 일을 위해서 특별히 그 사람이 그 안에서 뭔가 감당하는 게 있는 스페셜리스트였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브라함 아버지가 아마 우상을 만드는 사람이었을 거다, 우린 그렇게 얘기를 들어왔습니다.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어쨌든 이 아브라함과 데라 아버지가 살았던 그 갈대아 우르 지역은요, 달이라고 하는 달의 여신을 섬기는 그런 지역이거든요. 그 갈대아 우르 지역뿐만 아니라 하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분명히 여기서 우상을 만드는 일 하고 살았을 거예요. 그게 먹고 사는 일 중에 가장 돈 잘 버는 일 중에 하나였거든요. 그러니까 아브라함 집은 가난했습니까? 부자였습니까? 잘 모르세요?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부자였어요. 부자. 아브라함은 금수저 집안 자식. 잘 살았다 그 말입니다. 아브라함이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찾아서 떠나갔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의 아버지 데라를 찾아오셔서 야, 이사 가자. 여기 살지 말고 고, 앞으로 전진. 그렇게 하나님이 명령하셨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부르신다고 할 때 하나님의 부르심은요, 절대 우리에게서부터 시작되지 않습니다. 제가 손 들고 하나님 저를 좀 불러주십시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내가 손을 들었냐 안 들었냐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기로 작정했냐 작정하지 않았냐, 그게 가장 중요한 1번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응답하면 의미와 가치가 발견이 됩니다. 아까 김춘수 시인의 그 꽃이라고 하는 시에 나오는 얘기처럼 부를 때에 응답하면 거기에 의미와 가치가 발생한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오늘 에베소서 2장 8절에 보면 그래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선물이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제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선물을 준비해서 여러분들 드리려고 저 바깥에 나갈 때 로비에다가 다 쌓아놨어요. 근데 나가시는 분들이 한 번도 그 선물에 눈길도 안 주시네. 그냥 다 가버리셨어요. 그럼 그 선물은 여러분들한테 준 게 맞습니까? 아닙니까? 여러분이 안 받아가셨으니까 그 선물은 여러분들 게 아닌 겁니다. 여전히 그냥 제 걸로 남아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응답하도록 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방법을 쓰시느냐? 오늘 본문 2절과 3절을 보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2절, 3절 두 절을 함께 읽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어떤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은 응답하게 하시는가 하니까 처음에는 명령을 하셨죠. 가라. 아브라함이 그 명령 들었을 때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어떡하지? 난 평생 여기에 살았고 우리 아버지하고 같이 여기 하던 일 이거 여기서 해야 되는데 이거 버리고 가면 뭐하고 살지? 어쩌면 그런 고민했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설득하시는데 처음에는 명령하셨죠. 두 번째는 약속을 하십니다. 약속을 한 번만 하시는 게 아니라 2절에 한 번 해놓고 난 다음에 3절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약속을 하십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할 거다. 첫 번째 약속입니다. 내가 너한테 복 줘서 너 대단하게 만들어줄게. 두 번째 약속은 너를 축복하는 자가 있으면 내가 그 사람 축복한다. 만약에 누가 너하고 싸우려고 눈 부라리고 쫓아나오면 내가 너 대신 싸워줄게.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 때문에 복을 나누어 가지게 될 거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 생초교회의 재직들도 복의 통로, 복이라는 물이 흘러가는 파이프라인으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생초교회라는 샘의 물이 우리 재직들을 통해서 생초지역 곳곳으로 흘러가게 되는 일에 여러분들은 가장 결정적인 통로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는 복은 어떤 복이냐? 이 복은요, 창세기 처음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시면서 온 세상에 주신 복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특별히 인간에게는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단 한 번도 땅에 있는 거에 질질 끌려다니고 그거 얻기 위해서 눈 불을 켜고 쫓아다녀라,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땅을 정복하고 다스려라, 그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 땅을 다스리는 자로 세우셨지 이 땅에 종이 되어서 목에 쇠사슬이 묶여서 질질 끌려다니는 그런 존재로 만들지 않으셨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리는 자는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분명히 아는 청지기입니다. 우리를 다스리는 자로 세웠기 때문에 아, 내가 왕이다, 그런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는 자로 세우셨지만 우리 위에는 우리를 다스리는 왕이 계세요. 하나님께서 자기의 뜻대로 우리에게 다스리도록 권력을, 권세를, 힘을, 그 복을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겁니다. 여기에서 주객이 전도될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 전도됩니까? 하나님이 왕인데 그 왕 내리고 내가 그 왕 자리에 앉으면 주객이 전도됩니다. 그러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은 복이 아니라 그때부터 저주가 됩니다. 무섭지 않습니까?
자리가 바뀌면요, 복이 아니라 그 복이 나한테 저주가 됩니다. 생초교회 제직들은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선한 청지기로 여러분 교회를 섬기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4절에 보니까 마지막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시 한번 더 봅니다. 4절 함께 읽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찾아오셔서 부르실 때에 저와 여러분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 로봇처럼 조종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아브라함은 지금 자기 아버지를 부르셨고 그리고 자기 자신을 부르시는 하나님께 예라고 응답할 수도 있고 아, 못하겠습니다 라고 응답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 앞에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뭐 믿음으로 뭘 했다 그런 말 하나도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반응을 했습니다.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가라 하니까 어쨌습니까? 짐 싸가지고 가는 겁니다. 가라 하니까 짐 싸서 가는 겁니다. 아브라함은요, 살아있습니다. 반응은 살아있는 사람한테서 나오는 겁니다. 그럼 시체 만져보신 분들 계시죠? 시체는 아무리 만져도요, 반응하지 않습니다. 내가 뭐 무릎 때린다고 해서 다리가 뭐 벌떡 일어나고 그런 것도 없습니다. 무슨 짓을 해도 시체는 그냥 누워 있습니다. 근데 살아있는 사람은 꼬집으면 어떻습니까? 아야, 아야, 왜 때려? 반응이 분명히 나옵니다. 그게 살아있다라고 하는 증거입니다. 오늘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요청하실 때에 응답함으로 하나님 저 살아있습니다. 살아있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명령과 약속이 선포될 때마다 동의를 구하시는 하나님께 여러분 아멘으로 응답하는 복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명령에 동의하고 약속을 신뢰하게 되면 반드시 따라오는 자리가 있습니다. 그게 헌신이라고 하는 자리입니다. 헌신은 순종이라는 구체적인 결과물로 나타납니다. 순종이 뭐냐? 굉장히 중요하죠. 순종이 사실 우리 교회에서 가장 많이 설교 시간에 제일 많이 등장하는 단어 하나를 찾으라 그러면 순종일 겁니다. 은혜, 사랑, 믿음, 순종 뭐 이런 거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근데 특별히 순종이라고 할 때 그 순종은 우리가 출애굽기를 보면 자원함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기쁘게 하나님 앞에 뭘 드린 게 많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너무 행복해하세요. 그들이 자원함으로 드렸기 때문에. 이게 자원함으로라고 하는 단어에 대한 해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원함으로가 뭡니까? 뭐가 자원하는 겁니까? 뭐가 자원하는 겁니까?
맞습니다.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걸 자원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성경이 얘기하는 자원함이 아닙니다. 성경이 자원함으로 한다는 얘기를 쓸 때 상황을 잘 보십시오. 항상 하나님의 요청이 있습니다. 그 요청을 받는 사람이 넉넉하게 해내고도 남을 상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요청이 계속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요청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이 요청하신 것 앞에 기꺼이 순종합니다. 그때 어떤 단어가 등장하느냐? 자원함으로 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순종은요, 그렇게 자원함으로 드려지는 겁니다. 자원이라고 하는 말과 마찬가지로 요구되는 그 명령과 약속에 대해서 내 기호, 내 상황을 넘어서 동의하고 인정하고 여러분 받아들이는 삶이 저와 여러분 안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제직들에게 하나님의 명령과 약속은 어떻게 주어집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명령과 약속을 어떻게 받으십니까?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은 하나님의 명령과 약속을 어떻게 받을까? 예배 시간에 살짝 졸음이 와서 졸고 있는데 갑자기 계시가 그렇게 옵니까? 어떻게 옵니까? 집에 가서 아, 오늘은 기도를 하고 자야겠다 기도하면 그때서야 계시가 여러분들에게 막 쏟아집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명령과 약속을 주지 않습니다. 이 예배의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교회의 행정적인 절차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약속과 명령이 주어집니다. 때로는 예배의 순서에 여러분들의 이름이 들어가 있을 수 있습니다. 1년치 모든 순서가 우리 교인 수첩을 받아보시면, 물론 이 기도 순서가 다 나오는 건 아닙니다. 이름 순서, 제직들, 특히 서리 집사님들은 이제 수요일 기도 시간이죠. 수요일 기도 시간에 순서, 이름 순서대로 남자에서 여자로 계속해서 1년 내내 돌아가게 됩니다. 내가 언제쯤 들어있는지는 여러분이 제직인지 아닌지만 아시면 확인할 수 있고 항상 2주 전에 주보에 나갑니다. 근데 예배에 기도의 순서 들어있는 것을 여러 가지 많은 이유가 있을 수 있지만 자꾸만 패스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그건 제직이 할 수 있는 반응이 아닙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여러분의 이름이 들어있는 그날은 만사를 젖혀놓고 그 자리에 오셔서 여러분에게 감당되어진 그 순서를 여러분이 감당하셔야 됩니다. 제직들에게는 꼭 있어야 될 자리가 또 있습니다. 제직회가 있습니다.
이번 수요일에 제직회 했죠. 지난 수요일에 굉장히 많이 나오셨습니다. 그래서 사실 염려스러운 얘기들도 있었습니다. 너무 적게 나오셔서. 물론 광고 시간이 조금 짧았던 저의 큰 실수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그 시간에 제직들이 함께 나와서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겁니다. 있으셔야 돼요. 왜 있어야 될까요? 특별히 이번 주에 있었던 제직회, 오늘 있었던 공동의회는 우리 생초교회 2022년 전체를 숫자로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숫자로 우리가 어떻게 1년을 지나왔는가. 여러분, 그건요, 굉장히 구체적이고 객관적인 우리 신앙의 현 주소고 실태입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 스스로의 신앙을 확인하고 싶거든 매번 헌금할 때마다 내가 무슨 헌금을 얼마 했는지 여러분 스스로 수첩에 안 써서 1년 지나고 나서 확인해 보십시오. 그걸 보고 스스로 아, 하나님 앞에 내가 열심히 했구나, 그런 마음이 드시는지 아니면 부끄러운 마음이 드시는지, 그게 여러분이 보는 정확한 여러분의 현 신앙의 주소입니다. 제직회 오셔서 그걸 확인하셔야 돼요. 우리 교회가 어떻게 가고 있는가, 내년도 예산은 우리가 어떻게 준비되고 그걸 통해서는 어떤 일들이 이루어질 건가. 예산 안에는요, 그동안 하지 않았던 일들이 들어가고 그 일을 위해서 예산이 책정되어 있는 자리들이 있습니다. 그걸 보면 아, 이런 이런 일들이 새롭게 진행되겠구나, 기대가 생기는 겁니다. 제직들이 그걸 전혀 모르고 기대도 없는데 어떤 일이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직원이라고 하니까 회사 직원하고는 물론 차원은 다릅니다만 회사의 예를 들자면 그 회사의 직원이 그 회사가 지향하는 바도 관심이 없고 그 회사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도 아무 관심 없고 나는 그냥 월급만 받아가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직원이라면 여러분, 그 직원 때문에 그 회사가 잘 되겠습니까? 그런 직원이 많다면 그 회사는 잘 되겠습니까? 분명히 머지않아서 문 닫게 될 겁니다. 우리 생초교회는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계속 힘있게 하시고 능력 있게 하시고 우리보다 약한 교회들을 손을 잡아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계속 우리에게 힘을 부어 주시는 겁니다. 이제까지 그랬으니까 뭐 하던 대로 그냥 그렇게 가면 되죠. 근데 하던 대로가 이제는 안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다들 이제 나이가 많아지시니까 이제는 새롭게 그 자리를 채울 사람들이 계속 세워져야 됩니다.
그런 것 때문에 이 제직 세미나 훈련하는 자리가 계속 필요합니다. 제직에게는 그 재정적인 책임을 감당해야 될 사명이 주어집니다. 그걸로 끝이 아니죠. 제직들은요, 봉사의 직을 감당하는 훈련과 섬김의 자리를 또 요청받습니다. 오늘이 바로 그런 자리입니다. 제직이 아니어도 저녁 예배 시간 나와서 예배 드리는 성도들이 많이 있으시죠. 은퇴하신 분들도 다 와서 예배 드리시죠. 그런데 막상 지금 제직으로 임명받은 사람들이 이곳에 함께하지 않는다면 그건 우리 교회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일에 대한 심각한 걱정과 우려를 낳게 하는 겁니다. 너무 많은 요청이 있죠. 아, 제직 사표 내야 되겠다. 혹시 그런 생각하시는 분 있습니까? 여러분은 아직 제직 아니니까 나는 절대 제직이 안 돼야지, 혹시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건 아닌가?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아브라함에게 가! 이 얘기만 하신 게 아니잖아요. 아브라함 보고 가라고 하시면서 뭘 주셨다고 했습니까? 뭘 주셨습니까? 돈을 주셨습니까? 이 돈 갖고 보따리 싸서 가라 그러셨습니까? 뭘 주셨습니까? 약속을 주셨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아멘이라고 대답할 수 있게 만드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제직으로서 감당해야 될 수많은 일들을 맡겨주시지만 너 죽도록 일만 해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그 말입니다. 그걸 우리에게 요청하실 때에는 그걸 감당하는 나에게 하나님의 주시는 축복의 약속이 차고도 넘치도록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약속 때문에 우리는 아멘이라고 대답할 수 있는 겁니다. 무슨 우리가 예수님입니까? 아무것도 안 주셔도 나는 아멘 하겠습니다. 우린 그런 사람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약속 앞에 아멘 하나님 제가 하겠습니다. 뒷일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시오. 그게 우리 제직이 하나님 앞에서 하는 응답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생초교회 제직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에는요 이만하면 됐다 그런 게 없습니다. 고수의 경지에 오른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니에요. 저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내가 아주 이 심오한 경지에 오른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하다 보면 기도의 깊이도 말씀을 연구하는 때도 혼자 있는 시간이 성령으로 채워지는 걸 경험하면서 와, 내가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이런 느낌이 올 때가 있다니까요. 근데 한번 그랬다고 해서 영원히 그럴 것 같습니까? 그럴 것 같습니까? 안 같습니까? 절대로 영원히 그런 건 없습니다. 그걸 놓치잖아요. 놓치는 순간부터 뒤로 쭉쭉쭉쭉 미끄러지기 시작합니다. 야, 사정없이 미끄러집니다.
아무리 고수의 경지에 오른 것 같아도 우리가 갈고 닦지 않으면, 사용하지 않으면 점점 무뎌지고 못 쓰게 됩니다. 믿음은 우리가 지난주 저녁 시간에 제가 설교를 했었죠. 절대 관록에 기대면요, 그 믿음은 못 쓰게 되고 망가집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끊임없이 동의하고 하나님 주신 약속을 끊임없이 신뢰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자리 헌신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헌신의 자리는 하나님께 혹은 사람들에게 야, 나 이만해, 나 이만한 믿음이 있어, 그런 거 증명하고 나타내 보이려고 우리가 자리는 증명하는 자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받은 은혜, 내가 받은 사랑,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복을 내 스스로 내 눈으로 확인하고 아, 내가 이만큼 복받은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그 자리에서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동의하고 약속을 신뢰하면서 우리는 계속해서 헌신의 자리로 전진해야 합니다. 특별히 재직 여러분은 생초교회의 직원으로 부름받았습니다. 여러분이 원해서 하는 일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순종하는 자리가 바로 재직의 자리입니다. 예배 순서, 예배 드리는 그 예배 드리는 현장에서 드려지는 예물, 교회 각 부서에서 봉사를 위한 섬김의 자리가 여러분의 순종으로 가득 채워져서 하나님께 우리 생초교회가 통째로 어떤 일을 하든지 향기로운 제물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고 약속하실 때에 그 명령과 약속 앞에 동의가 되어지고 신뢰가 생겨나고 그래서 헌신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이 우리 생초교회의 재직으로 부름받았습니다. 하나님이 불러주신 재직의 사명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묻는 사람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을 부어주시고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요청하신 그 엄청난 요청 앞에 아멘으로 화답하며 응답했던 것처럼 하나님, 저도 살아있습니다. 살아있는 그 표가 하나님 앞에 아멘으로